안녕하세요 여러분, 루썹입니다. 실시간 켰어요. 오늘 엄청 오래 킬 거예요. 그러니 많이 들어와주세요. 아, 그 무연공 너무 마음에 안 들고 조회수도 낮아서 그냥 지웠어요. 죄송합니다. 대신 다른 무연공 보내드릴게요. 괜찮은 링크 남겨주세요. 네네, 지금 바로 보내드릴게요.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다. <laughs> 이 무연공 보내야겠다. 클릭 전송. 흐이, 마음에 드셔야 할 텐데. 여러분, 저와 어, 아, 여러분 잠시만요. 들어가야겠... 에? 뭐야, 무고가 지무공을? 근데 저 무연공 뭔가 익숙한데? 아, 몰라. 헐, 잠시만. 이거 내 무연공인데? 지운 지 일주일이 넘었는데. 하, 무고 실망이다. 덴마까지 해두고. 아, 저도 봤어요. 심지어 반모자인데. 요즘 띠껍게 돼서 뭐지 했는데. 아, 어떡하죠? 복수하고픈데 영상이 다 덴막돼 있어요. 진짜요? 어, 그러네요. 가서 복수해야겠어요. 두고 봐. 님들 hi hi. 영상 실화가 너무 많네. 이유 좀 묻자. 아, 겨우 그런 이유만으로 실퇴를 했다고? 어이없네. 지무공을 하든 말든 그건 내 맘이지 왜 간섭함? 짜증나게. 아니, 네가 뭔 상관인데. 난 지워진지 몰랐고 이 차공은 금지인지도 몰랐다고. 으, 응, 아니야. 장난친 건데. 장난도 못 받아치고. 에휴. 응, 어쩔, 내 맘임. 어쩌라고. 왜 내 실시간에서 눈팅하냐? 그래 그래, 자격 신고하던지. 난 상관없고 관심 없고 아무 자격 없음. 너만 고생임. 뭐, 뭐가 왜 내 실시간에서 눈팅하냐고. 어이없어. 뭐 넌 뻔뻔하면 안 되냐? 그리고 진짜 지무공 하든 말든 뭔 상관인데. 응, 우리 친한 적 없어. 난 너 엄청 싫어했거든. 아, 싫다고. 내가 왜? 내가 굳이 네 말을 따라해? 아, 아니거든? 아, 아니다. 나 해킹범이. 어차피 더 망칠 것도 없고 시청자도 니밖에 없는데. 에휴, 재미없다. 시간 끈빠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루썹입니다. 다시 실시간 켰어요. 지인이 지봉한 게 아니라 그래도 다행이네요. 많이 들어와주세요.
우와, 진짜 무거워? 으이, 다행이다. 고마워. 에? 누구신데 음반하시죠? 음반 자제해주세요. 아, 아, 선생님이셨어요? 말을 하시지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? 어, 아, 네. 뭐지? 약간 윤차필이. 아, 저희 반 성유라요? 네. 아, 선생님이 또 부르라 하셔서. 유, 유라야. 저도 그건 맞다고 생각해요. 물론 구독자 많은 사람이 끌릴 순 있지만 그걸 대놓고 차별하고 상처 주는 건 아니라 생각하는데요. 저 제가 좀 더 세게 말하자면? 왜 전 안 가죠? 저도 무례하게 말한 것 같은데. 설마 이 상황에서도 윰차인가요? 선생으로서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? 학생한테 윰차를 하다니. 어이없네요. 아, 저희 학교에 숨은 유명 유튜버 많거든요. 다 저역할을 할 거고 그전 센스 있게 말씀드릴게요. 차단이요. 아, 인주야 안녕. 근데 내가 더 언니니까 호칭 붙여줬으면 좋겠어. 음... 아, 나 어제 못 봐서 오늘 재방하는 거 보려고. 넌 봤나봐? 대신 스포 금지. <laughs> 뭐? 하, 야, 내가 스포하지 말랬잖아. 얘 어깨 뭐 하는 건데? 하, 됐다 됐어. 내가 말을 말자. 헐헐, 진주님 안녕하세요. 진주님 감사해요. 인주야, 내 채널에서 언급 금지야. 주의해줘. 맞아, 인주야. 예의 없게 이러지 말아줘. 하, 야, 넌 왜 그래? 내가 계속 참았는데 이젠 못 참겠다. 너가 계속하는 행동 다 예의 없는 짓인 거 몰라서 그러는 거야? 내가 몇 번이나 경고 주는데도 왜 자꾸 그래? 내 말 무시하고 끼어들고 스포하고 내 실시간에서 다른 분 언급하고 반신하고 그거 나도 기분 나쁘고 시청자분들도 불편하고 실시간 분위기도 흐려지는 거 몰라? 너가 계속 잔소리? 듣기 싫으면 네가 행동을 바르게 하면 되잖아. 우리 반말한 것도 네가 계속 재촉해서 내가 그냥 받아준 거 기억 안 나? 난 네가 예의 없게 행동해도 최대한 둥글게 경고 주는데 넌 왜 그래? 변명해봐. 팩트지만. 왜 말이 없어? 아, 그냥 하지마. 님 반박이시고 차단할게요. 다른 분들께 이러지 마시길. 반성하시고 성격 좀 고치세요, 제발. 이제 차단할게요. 저 역할에도 만 겁니다. 빠잉.
아, 진주님 도와주셔서 감사해요. 응? 네? 헐, 진짜요? 인주 진짜 예의 없네요. 저격을 해야 하나? 응? 뭔가 이상한데? 일단 받아보자. 아, 네. 나는 십일나야. 아, 응. 엥? 응? 갑자기? 왜? <laughs> 아, 응, 그러자. 실시간 끄고 해줄게. 아, 지금 실시간 하고 있잖아. 이따 끄고 할게. 하는 건 마찬가지잖아. 색전 일 등? 그건 안 될 것 같아. 나 이미 일 등으로 해준 지인 있는데 갑자기 이 등으로 밀리면 그 지인 마음은 어떻겠어? 나 오해할 수도 있고. 미안. 안 된다고. 언니가 뭔데 실시간을 꺼라 말아야? 그리고 그 지인 언니보다 나랑 반모한 지 더 오래된 친한 반모자야. 이러지 마. 싫어하는 거 아니야. 뭐? 하, 그래, 조금 눈치채긴 했는데. 아, 됐어. 반박이시고 저격할게요. 수고용. 헐, 영어학원 알바할 시간인데 빨리 가야겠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오 단원 What are you doing 삼 차시 할게요. 교과서 백팔 쪽 펴주세요. 공책 꺼내서 날짜랑 주제, 학습 목표 쓰고요. 네, 그럼 백팔 쪽 볼까요? 아하, 오늘은 역할극하는 날이네요. 각자 잘 알죠? 역할 나누세요. 인원 모자라면 일 인 이 역 하세요. 아, 그래요? 그럼 영상 틀어줄게요. 대사 잘 보고 자기 역할을 말풍선 채우세요. What are you doing? 영상 끝났습니다. 다 채웠죠? 못 채운 건 다시 틀어줄 테니 보고 이제부턴 역할극 연습할게요. 각자 역할 대사랑 행동까지 따라하는 거 알죠? 열심히 하세요. 시간은 십 분 줍니다. 그럼 난 편집이나 하고 있어야지. 어머머, 주일이 엄마한테 전화 왔네? 받아야겠다. 후다닥. 여보세요? 아, 요즘 주일이가 영어 흥미가 떨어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 같네요. 흥미를 높이려고 게임 같은 걸 좀 많이 하긴 했는데. 아, 네, 죄송합니다. 다음부터 수준 높은 문제 내겠습니다. 근데 그러면 애가 영어를 더 싫어하게 돼서 영포자가 될 수 있어서요.
하, 싸우자는 게 아니고요. 애들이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건 아세요? 아, 네네, 끊으세요. 근데 이번 달 다 안 채웠거든요? 이번 달 끝내고 끊으세요. 저희는 환불 안 해드립니다. <laughs> 엥? 아, 뭐야. <laughs> 아, 이제 반에 들어가야겠다. 아, 마이구미님 안녕하세요. 물어볼 거요? 뭔데요? 아, 네. 그 모버실이 왜요? 그거 히트친 건데. <laughs> 네? 아, 그건... 에? 저 세라님 지무공 안 썼는데요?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세라님 채널 재생목록 보시면 영상들 다 미등록으로 남아있어요. 아니, 재생목록 이름이 출처만 남기시면 사용 가능입니다 였고, 재생목록 만든 날도 세라님이 유튜브 접으신 날이었거든요? 그리고 궁금한 건데 제가 그 유리님이 세라님 무연공을 쓰신 모버실에서 님 댓글을 봤었는데 님이 지구말은 안 하고 칭찬만 하시던데요? 유리님이 영상 올리신 날도 세라님이 유튜브 한지 삼 주 뒤였고요. 왜 유리님한테는 아무 말도 안 하시죠? 설마 유리님은 구독자 삼만이시고 전 사천이라 차별한 건가요? 아니면 그냥 제가 싫거나 아무나한테 화풀이한 건가요? 하, 제가 무슨 죄라도 지었나요? 싫어하는 걸 굳이 티내고 띠껍게 지적하고 꼭 그래야 하는 건가요? 제가 님한테 잘못한 게 있나요? 굳이 이러셔야 해요? 그냥 차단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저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제가 노래를 잘 부르신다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도 노래를 불러달라고 하셔서 제가 오늘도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무슨 노래 부를까요? 음, 뭐지? Got no time for haters, 모두 다 집어치워버려. 라띠 라라리라따 라리라리라 라디다디다 라디다디다 I can never hear us, no I just 모두 지워버려. 라띠 라라리라따 라리라리라. 와우, 거의 다 영어네요. <laughs> 아, 제가 요즘 이 노래에 푹 빠졌는데 부르는 게 어딘가 좀 이상해요. <laughs> 크큼, 자자, 다음 곡 추천해주세요. 여기 영어 부분은 틀렸을 수도. 햇살이 참 밝아 보였어. 그날처럼 따사로웠어. 사진 속 우리의 모습에 너도 아파할 것 같았어.
Yeah, 난 절대 내 맘에서 따따따 떼지 못해. 난 아직 내 주위를 맴맴맴맴 도는데 저 버튼에서 손을 따따따 떼지 못해. 떼지 못해. 떼지 못해. <laughs> 맞는지 모르겠다. <laughs> 다음 추천곡 주세요. 천천히 나를 모두 느낄 수 있게 같이 내 맘을 꺼내줘. 너를 감싸줄 난 빛이 될 수 있게 한계를 뛰어넘어서. 짧아서 죄송합니다. 노래는 너무 좋은데 음? 리듬? 그게 저한텐 부르기가 좀 어려워서 다음 추천곡 주세요. 제가 노래에 빠져서 <laughs> 아마 오늘만 다섯 곡 정도 부를 거예요. 괜찮죠? 그 좀 더 뜨겁게 감당 안 되게 Bring it back 아야야야 그 좀 더 신나게 세상이 빛나게 바꿔놓을래 Keep it coming baby. 재미없는 규칙은 다 벗어나 우리가 바꿔버리면 되니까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부 다 우, 내 멋대로 해. 나는 나답게. 헐, 나는 나답게래요. <laughs> 진짜 가사 너무 멋져요. We are the lovesick girl. 네 멋대로 내 사랑을 끝낼 순 없어. We are the lovesick girl. 이 아픈 없지 난 아무 의미가 없어. 노래 끝! 이제 그만 다음 버전으로 넘어가 봐요. 목 아파. 음, 여기서부터는 좀 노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좀 지루하실 수도 있어요. 티엠아이 풀겠습니다. 우선 학교 말인데요. 저희가 월화는 아침 조회랑 화장 수업해서 일 교시를 하고요. 수목금은 학교를 가는데 월화에 하는 화장 수업은 항상 수학을 하는데 아니 무슨 수학책 한 장을 푸는데 한 시간이에요. 저는 오 분? 십 분 안에는 풀 수 있는데 요즘 제가 잠이 좀 많아져서 <laughs> 학교 수업하는 날에는 아홉 시 십오 분에 시작하는데 거의 아홉 시에 일어나서 후딱 준비하고 수업합니다. <laughs> 저도 참. <gasps> 여러분, 여기는 제가 무지무지 좋아하는 슬라임 부분이어서 에이에스엠알을 하겠습니다. 에이에스엠알 하다가 바로 찍을 거니 미리 인사할게요. 전 이만 실시간 끌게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